자기야, 퇴근했습니다. 아이고, 이건 뭐야?
고생했어. 피자.
피자?
자기 오늘 시간 맞춰서 시켜놨지.
그래?
근데 저건 뭐야?
아, 피자빵.
무슨 피자빵을 여덟 개나 샀어?
집 앞 빵집에서 세일을 하고 있는 거야. 싸길래 내가 그냥 싹 다 담아왔지.
얼만데?
이만 사천 원.
안 싼 거 같은데?
이만 사천 원이 왜 안 싸?
여덟 개에 이만 사천 원. 그러면 한 개에 삼천 원이잖아. 그게 뭐가 싸?
한 개에 삼천 원이 아니고 한 개에 사천 원인데 사장님이 두 개는 덤으로 주셨어.
덤이 아니라 덤탱이 씌었네.
무슨 덤탱이야. 사장님이 나 인상 좋다고 그냥 공짜로 두 개를 주신 건데.
자기는 칭찬을 해주면 전부 다 사주더라.
내가 언제?
자기 잘생겼다고 하니까 핸드폰 바꿨잖아.
그게 왜?
산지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변심.
그리고 스타일 좋다고 하니까 자기 옷도 샀잖아.
어, 그럴 수도 있지 왜?
똑같은 거 네 벌.
사계절이야 우리나라는.
아, 패딩을 사계절 내내 입는다고?
몸이 냉해. 그래서 여름에도 패딩을 입어야 돼.
심지어 보험까지 들었잖아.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보험은 많이 들어도 괜찮아.
태아보험이잖아.
그게 왜?
애도 없는데.
됐고 피자빵 먹게. 피자 치워.
어, 싫어. 나 피자 먹을 거야.
그러면은 자기는 피자 먹어. 나는 피자빵 먹을 테니까.
그래, 그렇게 해라. 와, 프렌치 핫도그 이렇게 생겼구나. 소세지 봐봐, 대박이지? 피자 한 조각에 소세지가 하나씩 들어져 있어.
내 거는 한 조각에 여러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거기는 소세지가 송송송송송 썰어 들어져 있고 여기는 통째로 들어갔잖아.
그만큼 정성이 없다는 거지.
뭐?
손질을 안 했잖아. 그냥 대충 통째로 하나 이렇게 던져 놓은 거지.
여기 들어간 소세지는 일반 핫도그에 들어간 소세지보다 훨씬 비싼 소세지거든.
소세지가 다 거기서 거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음,
치, 아, 맛있겠다. 자기야, 소세지 소리 들어볼래? 음, 맛있다.
맛있는 척 하기는. 에휴.
음. 음. 자기야, 꼬다리 먹을래?
아우, 그 피자에 달려있는 꼬다리 그 맛대가리 없는 걸 내가 왜 먹니? 요요요, 피자빵 테두리가 훨씬 맛있지.
자기 이거 봐봐. 꼬다리 안에 소세지까지 들어있어.
뭐?
안 먹는다는 거지? 음. 음. 너무 맛있다.
그거 한 조각째니까 맛있는 거지. 두 번째 조각부터는 백 퍼센트 물린다.
피자빵이 훨씬 물려 보인다.
뭐래?
응? 음, 이거 와사비 소스랑 섞어서 먹는 거구나.
음! 와, 안 되겠다. 피스 한잔 해야겠다. 자기도 한잔 할래?
뭐, 소주?
음, 아니, 나 빵이랑 소주는 너무 이상하지.
뭔 소리야. 피쏘가 왜 피쏘인 줄 알아? 피자빵에 소주. 그래서 피쏘야.
그래서 빵에 소주를 먹는다고?
아니, 그걸 왜 물어봐? 그 당연한 거를?
헐.
유럽에서는 빵에 다 소주 먹어. 허니브레드에 참이슬 먹고 바게트에다가 처음처럼 먹고 막 그렇다고.
그래.
저기 잔 두 개 갖고 와.
알았어. 아, 아, 나와봐.
아우씨.
짠! 음! 음! 한 잔 더 할래?
음.
먹기 싫어?
음.
줘?
음.
그래. 빵에 무슨 소주냐.
줘.
아.
유럽 문화도 모르고. 아유, 촌스러워가지고.
음! 음!
음. 음.
왜 내 사이드를 먹어?
어? 아이, 아이, 뭐야? 아이, 피자빵인 줄 알고. 아이, 입맛 빼렸네, 씨.
입맛 빼린 걸 치고는 리액션이 너무 찐인데?
아우, 네요. 아우.
왜 남의 소스에 손을 담궈?
와사비라며.
음!
매운 걸로 혀를 소독한 거야. 입맛 빼려가지고.
먹고 싶으면 그냥 같이 먹자.
안 먹고 싶다고 몇 번을 얘기해?
저 고집불통 됐다 됐어. 나는 소맥으로 갈아타야겠다. 아유, 좀 나와봐, 자요.
아이씨.
아휴, 피자 모양이 이상한데.
뭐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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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피자 모양 하나가 달라.
아유, 이거 시간 지나니까 피자가 변질이 됐네. 어? 이거 어디 피자야? 탐나는 피자? 아유, 이거 전화해. 전화해서 이거 변질됐다 그래. 나는 피자빵 한 조각 더 먹어야겠다. 아.
그 피자빵 맞지?
음.
모양이 좀 이상하네.
아, 피자빵은 원래 시간이 지나면서 맛있게 변질이 돼.
아, 그렇구나.
음. 더욱 반듯해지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촥.
아이고, 코코코코코. 내가 깜빡하고 이 맥주잔을 안 들고 왔네. 자기야, 내가 또 저 멀리 갔다 올게.
뭐야?
아유, 아유, 아유. 자기야, 나 신기 있나 봐.
뭐?
내가 예상한 그대로야.
<clears throat>